두둥. 지금 이야기. 아, 친구들, 화면이 꺼져서, 영상 카메라 화면이 꺼져서 2부 돼 있습니다. 이건 2부입니다. 아, 다 됐나? 와우, 진짜 예쁘다. 바다. 아, 예뻐라. 이거 예뻐. 제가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진짜 예쁘다. 벌써부터 예뻐지는 기분. 하늘에 구름이 있고. 우와, 진짜 예쁜 게 많아. 구슬도 붙일까? 망치 붙일까? 한번 붙여보도록. 아니다, 망치는 안 붙여야겠다. 망치를 붙이는 게 뭐가. 토핑에서 전 민트색 곰돌이를 한번 붙여보겠습니다. 끝부분에다가 손에 묻었네. 저기 물티슈는요, 비상상황, 비상상황, 삐삐. 아, 곰돌이 친구가 있어야 할 텐데. 보라색 곰돌이. 와, 예쁘다. 진짜 예뻐요. 과일 두 개도 붙여주고요. 그리고 저 이대로 끝난 거 아닙니다. 알겠습니까? 눈 없는 애기 곰돌이. 애기 곰돌이. 너무 귀여워. 레몬. 우와! 친구들. 진짜 예뻐요. 봐봐요. 뽀봉. 진짜 예쁘죠? 그쵸? 이렇게 돼 있어요. 제가 또 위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하늘은 하늘이니까.
이러다가 내가 다 쓰는 거 아니겠지? 앉아서. 너 나오는 거니 안 나오는 거니? 있나 없나 한번 살펴볼게요. 너 나오는 거니 안 나오는 거니? 대체 왜 안 나오냐고! 친구들, 제가 칸을 채워놨어요. 짜잔. 이쁘죠? 아, 비상상황, 또 비상상황. 삐삐. 제가 다시 입만 보여드릴게요. 와, 너무 예뻐요. 여기에 토끼를 한 명 더 붙여서 아기 핀셋으로. 또 뭘까? 너무 예쁜 게 많은데. 너무 예쁜 게 많아서 못 고르겠어. 이건 너무 커서 무거워지기만 하고. 좋았어. 초콜릿이랑 사탕. 사탕. 이렇게 초콜릿은 핀셋. 아니다. 옆으로 해서 붙여야겠어요. 아, 예쁘다. 너무 예뻐요. 제 생각엔. 아니다. 너무 커요. 조금 핑크색 장미꽃을 붙여주고요. 딸기 대나 한번 붙여볼게요. 딸기. 핀셋이 필요해. 핀셋아. 우와! 진짜 중요한 순간인데. 전 미니 핀셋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. 꼭 손톱으로 눌러도 되는데 꽂아주도록 해볼게요. 살짝 비스듬히 꽂아주고요.
하나, 둘, 셋. 한번 보여줄게요. 친구들 따라해보세요. 하나, 둘, 셋. 빠밤! 아까 거보다 더 예쁘죠? 제가 이렇게 해봤는데, 친구들 제가 오늘은 핸드폰 케이스를 만들어봤는데 재밌었나요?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 구독.